중국식 볶음밥을 맛있게 만들어보자. 맛있는 중국식 볶음밥은 가장 인기가 많은 요리 중 하나이다. 서구의 중국식 요리는 19세기 말 샌프란시스코에 일을 하러 온 중국 이민자들이 만들던 조리법에서 시작되었다. 이들은 남아있는 육류 및 채소를 활용하기 위해 볶음밥 레시피를 개발했으며 갖가지 재료를 쌀과 섞어서 만든다. 중국식 볶음 밥은 이제 많은 국가에서 자신만의 방식을 적용해 요리 생활의 일부가 되었으며 현지 재료들이 사용되면서 조리법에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 인기 있는 중국식 볶음밥 이 볶음밥은 이제 많은 가정에서 활용하는 일상적인 요리법의 일부가 되어왔다. 볶음 밥 레시피는 만들기가 쉽고 전날 남은 재료들을 활용해 만들기 때문에 드는 비용이 아주 저렴하기 때문이다. 여기에 사용되는 재료들은 다양하다. 기본 재료는 쌀이며 여기에 채소, 육류, 닭고기 혹은 새우가 사용될 수 있고 보통은 달걀도 들어간다. 중국식 볶음밥을 사이드 혹은 메인 요리로 먹을 수 있다. 많이 만들어서 나누어 먹기에도 좋다. 맛있는 중국식 볶음밥을 만드는 기본 재료 쌀, 채소, 달걀, 육류. 중국식 볶음밥을 맛있게 만들려면 우선 밥을 해야 한다. 이상적으로는 바로 한 밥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전날 남아서 냉장 보관해둔 밥을 활용해도 좋다. 밥에 더해 넣고 싶은 채소 및 육류를 선택해야 한다. 가장 흔한 재료는 양파, 당근, 두콩, 콩나물이다. 호박이나 껍질 콩처럼 전날 남은 채소가 냉장고에 있다면 이들을 넣어도 좋다. 육류의 경우 닭고기, 쇠고기 혹은 돼지고기가 제일 좋으며 소시지를 활용할 수도 있다. 좀 더 포만감을 주는 요리를 만들고 싶거나 선호에 따라서 새우를 넣을 수도 있다. 중국식 볶음밥은 다양한 방식을 응용할 수 있다. 달걀 스크램블은 다른 팬에서 만든 후 마지막에 더하는 것이 가장 좋다. 생강 및 간장. 중국 식밥 요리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는 생강이다. 생강을 간장과 더한 것은 동양적인 풍미를 제공한다. 가능하면 풍미가 흡수되지 않도록 다른 재료들과 섞기 전에 먼저 신선한 생강을 볶는 것이 더 좋다. 하지만 생강은 빨리 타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 중국식 볶음밥 레시피의 비밀. 모든 재료는 익히고 다져서 한꺼번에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좋다. 요리는 최고 온도에서 빨리 해야 한다. 가장 이상적인 방식은 중국식 웍을 사용해 하는 것이지만 깊은 팬을 이용할 수도 있다. 각각의 재료를 볶기 위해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레스토랑에서는 풍미를 더하기 위해 돼지기름을 종종 사용하지만 건강한 요리를 만들기 위해 올리브 오일이나 기타 식물성 오일을 이용하는 것이 더 좋다. 웍이나 팬을 최고 온도로 달군 다음 오일을 넣고 각각의 재료를 3, 4분간 따로 볶는다. 채소는 익으면 너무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재빨리 익혀야 한다.
새우를 넣은 맛있는 볶음밥 레시피. 재료: 달걀 스크램블 2개, 50g, 콩나, 물 1줌, 30g, 신선한 다진 생강 약간 다진 양파 3개, 60g, 다진 샐러리 1줄기, 20g, 작게 자른 녹색 피망, 30g, 껍질을 벗긴 신선한 새우 1컵, 150g, 흰쌀밥 2컵, 400g, 냉동채소 1월 2일컵, 당근, 옥, 수수, 완두콩 식물성 오일, 소금, 후추, 간장, 약간. 만드는 방법. 웍을 뜨겁게 달군 다음 오일을 약간 넣고 생강을 가볍게 볶아 따로 담아둔다. 새우를 2분간 혹, 은 색깔이 변할 때까지 볶은 후 따로 담아둔다. 모든 채소를 4분간 볶는다. 간장, 생강, 밥을 넣은 다음 젓는다. 새우 및 달걀 스크램블을 넣는다. 모든 것이 잘 섞이도록 저은 다음 내놓는다.